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술사입니다. 거울을 보면서 이런 생각 가끔씩 해보셨을 거예요. 간지나는 내 얼굴에는 어떤 앞머리 길이가 어울릴까? 그래서 간지나고 잘생긴 여러분들의 앞머리 길이를 여러가지 조건을 토대로 세 가지 길이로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앞머리가 눈썹에 걸치거나 아래 정도의 길이는 리프 스타일, 깔 스타일, 댄디 스타일, 엣지 스타일 등 컬감도 동반할 수 있는 스타일이 있는데요. 댄디 스타일을 제외하곤 손질 난이도는 제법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단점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손질을 해야 하는 시간과 제품이 꼭 필요하거든요. 활동하면서 움직일 경우에 스타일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꼭 사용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, 장점으로는 얼굴이 각지거나 대갈통이 크거나 넙대대한 분들께도 스타일 때문에 시선 분사 효과가 있어서 여러가지 얼굴형에 어울린다고 볼 수 있고요. 제일 중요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길이라는 거 참고해주세요. 두 번째, 맞박 중간 정도의 길이로는 드랍 컷 스타일, 리젠트 스타일로 앞머리를 올릴 수도 있으며, 귀찮은 분들은 내려서 짧게 댄디 스타일 등으로 여러가지로 응용하여 연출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얼굴이 각지거나 턱이 넙대대 같은 경우에는 옆머리가 짧다면 비추천드립니다. 역으로 옆머리 길이가 15mm 이상인 분들에게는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정장이나 캐주얼 모두 소화 가능하며 손질 난이도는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무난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길입니다. 세 번째, 크롭 컷, 반삭, 모히칸, 아이비리그처럼 앞머리를 아주 짧게 자르고 싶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맞박 머리 시작점부터 눈썹까지, 눈썹부터 턱선 끝까지 비율이 1대 2.5 이상, 제일 좋은 비율은 1대 3의 비율이 잘 어울리고요. 한마디로 머리통이 작고 눈, 코의 비율이 좋은 분들과 맞박이 이쁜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M자 맞박을 가지신 분들은 짧은 크롭 컷 적극 강추드립니다. 장점은 여러 요인, 즉 운동이나 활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더라도 앞머리가 짧기 때문에 스타일이 많이 무너지지가 않아요. 허나 인상이 좀 강해 보일 수 있다는 점. 단점이 되겠네요. 손질 난이도는 쉬운 편입니다. 여러분들 여러가지 유형으로 말씀드리면 대갈통 빨라질 것 같아서 제가 약 세 가지로 준비해 보았는데요. 앞으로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미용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